안녕하세요, 쵸피입니다. 지금 현재 십일월 이십사일 대규모 업데이트에 대한 안내가 나왔습니다. 어, 대규모 업데이트인 만큼 지금 다섯 시부터 열한 시까지가 진행이 되고요. 네, 연장 점검, 뭐 긴급 점검 이런 것들이 예상이 되고, 여러분들이 이제 긴급 연장에 대한 보상도 또 많이 궁금해 하시더라고요. 아마도 그렇게 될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제 내용들이 조금 많기 때문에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보시게 되면 이제 월드 던전에 추가고요. 이전에 소개가 됐던 것들은 전투력 상위 세 개의 길드라고 말을 했는데 조금 달라진 부분이 있습니다. 어떠한 부분이 달라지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서로와 경쟁을 하는 피브이피 요소, 그 다음에 보스를 처치하는 피브이이 요소가 혼합된 컨텐츠이다. 그리고 이제 월드 던전은 같은 이름을 가진 동일 그룹군 서버끼리 매칭되며 각 서버의 전투력 상위 여섯 개의 길드만 참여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관련해가지고 기준점 같은 경우에는 어, 십일월 이십사일 수요일 이십일 시 삼십 분 전까지 길드에 가입한 전사님들은 이십팔일 월드 던전에 참여를 할 수가 있고요. 십이월 일요일 월드 던전부터는 길드 가입 이후 칠 일이 지난 후부터 참여를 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어, 지금 이걸 보고 바로 알 수가 있는 게 일주일에 한 번 일요일 날 진행을 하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어, 다음으로는 이제 변화점, 가장 큰 변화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트리니티 리그와 다이아 리그로 나뉘어진다. 트리니티 리그 같은 경우에는 이제 서버 내 상위권 삼십 인입니다. 길드원이 많아가지고 전투력이 높은 길드 같은 경우에는 해당 사항에 참여를 하지 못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전투력 일 위에서 삼 위 길드, 어, 요렇게 참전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 다음에 다이아 리그, 이게 달라진 점이에요. 길드원 상위 삼십 인의 합산 전투력이 사 위에서 육 위 길드의 참전을 말을 하고 있습니다. 어, 요렇게 해서, 그래서 이전과는 달라진 점이 이제 여, 이전과는 달라진 점이 육 위 길드까지 참여가, 어, 된다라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좀 독특한 게 뭐냐면 이제 길드가 지금은 오십 인이 되시는 길드가 많잖아요. 그런데 그런 오십 인들이 전부 다 이제 입장은 하지는 못하고요. 전투력이랑 상관없이 선착순으로 최대 이십 명까지 입장을 할 수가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이전에 그 길드 안에서도 모두가 참여를 하지 못하는 그게 이게 조금 신기하다는 생각이 들긴 합니다. 왜냐하면 사실은 이제 길드의 인원수 자체도 길드의 힘이 될 수가 있는 부분인데 거기에서도 제한이 일어난 좀 독특한 상황이고요. 어떻게 생각을 해보면 이렇게 인원수 제한이 되니까 소수 정예가 조금 더 힘이 실어질 수 있는 거고, 일 위부터 삼 위 길드를 얼마나 확보를 하는가, 나를 아군으로 얼마나 만들 수 있는가가 또 중요해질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월드 던전 참여 조건은 매주 목요일 날 확정이 되고요. 이러한 부분은 뭐냐면 이제 부캐릭을 바탕으로 해가지고 이게 장비가 끼워진 상태로 인식이 되는 경우가 있잖아요. 근데 그렇게는 안 되게 로그아웃 되어 있는 상태도 자동으로 합산이 되지만 부캐가 허용이 된다는 겁니다. 다만 이제 장비를 해제할 경우에는 장비의 해제 시에 전투력으로 합산이 된다고 해서 부캐릭의 이제 과도한 전투력을 좀 막겠다. 제일 좋은 거는 이제 부캐릭을 아예 막아버리는 게 제일 좋긴 한데 어찌됐든 간에 요렇게 이제 합산이 된다고 하네요.
그래서 매주 일요일 아홉 시 삼십 분부터 열한 시 삼십 분까지 두 시간을 통해서 진행이 되는 컨텐츠입니다. 매주 일 회 두 시간 동안 진행이 되고 총 삼 단계, 일 단계, 이 단계는 중간 보스가 존재하며 삼 단계에서는 최종 보스를 처치하는 길드가 우승합니다. 지금 인원 제한이 생각하는 것보다 조금 많이 된 상황이라 가지고 한 필드 내에서 좀 진행을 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 아니면 뭐 조건에 따라 가지고 이제 필드가 이동이나 변화가 될 것 같습니다. 최종 보스는 마지막 일격으로 판정이 되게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길드가 속한 서버의 전사님 전원에게 보상 버프가 부여된다고 합니다. 마지막 일결 가한 전사님이 이제 보스의 전리품을 획득할 수가 있고요. 어, 네, 그래서 이제 이전과 달라진 점이 뭐냐면, 어, 일 위부터 삼 위뿐만이 아니라 육 위까지이기 때문에, 어, 어느 정도 도전을 해볼 수 있는 기회가 늘어났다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인원수만으로는 이렇게 이제 전투력을 합산을 하지 못한다. 상위권을 얼마나 확보를 하느냐에 따라 가지고 이 월드 던전을, 어, 참가할 수 있냐가, 아, 갈리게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네, 그렇게 해서 이제 이십 명이라는 점이 조금 독특하다. 어, 인원수 제한이 되어 있다는 점이 있어서, 어, 그런 라인 길드에서도 참여할 수 있는 인원이, 어, 한정적이라는 것도 확인을 해볼 수 있어요. 한번 플레이를 해봐야 되겠지만 이렇게 된 김에 트리니티, 다이아, 뭐 브론즈, 아이언, 골드 이렇게까지 하면 좀 재미가 더해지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어, 과연 이제 트리니티 리그와 다이아 리그의 보상이 동일한지도 궁금하네요. 거기다 사적으로 말씀을 드리자고 하면 저희 서버군 같은 경우에는 어, 오딘 사 서버, 오 서버를 제외하고 전부 다 연합을 했다고 하더라고요. 일곱 개의 서버가 연합을 했다고 하는데 일주일에 한 번에 이런 보상이 있다라고 하면 과연 그 연합이 유지가 될지, 그리고 만약에 그렇게 일곱 개의 서버가 연합을 하면 과연 재미가 있을지 그런 생각이 듭니다. 다음으로는 이제 신규 탈 것과 보유 효과에 추가가 되어 있는 상황이고요. 어, 신화 등급의 그런 이득을 더 주어주는 신화 등급의 탈 것의 능력치 상향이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많이 기다리셨던 그런 이제 직업 밸런스 조정이 일어났는데요. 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디펜더 같은 경우에는 방패치기, 스킬 버프가 이제 기절 일 초에서 일 점 오 초로 바뀌게 되었고요. 그리고 아크메이지 눈보라 같은 경우에는 동상 확률이 백 퍼센트가 추가가 됩니다. 어, 라고 되어 있는데 이게 행동 불가가 되는 거는 삼십 퍼센트의 확률로 빙결이고요. 동상의 효과 같은 경우는 얼보에 있었던 효과입니다. 어, 삼 초간의 이동 속도가 마이너스 오십 퍼센트가 되는 부분이라 가지고, 어, 상대를 상당히 느리게 만들 수 있는 그런 스킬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어, 스나이퍼 공중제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절대 회피가 하나가 추가가 되고요. 일정 시간 내에 적의 공격을 일 회 회피합니다. 어, 이게 어떻게 보면 좋을 수도 있다는 생각이 들긴 하는데, 어, 생각을 해봐야 되는 게 회피라는 개념이 뭐 석화 아니면 스턴 그런 기절의 효과까지도 그렇게 회피를 해줄 수가 있냐라는 생각이 들고요.
사실 이거는 막기는 간단해요. 애니메이션이 어떻냐에 따라 다르겠지만 모션을 보고 그냥 평타 한번 치면 그냥 절대 회피를 뺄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이러한 점은 사실 이제 연타로 들어가는 스킬이 있다라고 하면 금방 이제 대처를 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는데 어찌됐든 간에 나와봐야 되겠죠. 그리고 어쌔신의 실명 공격 같은 경우에는 공격력의 상승이 있고요. 어, 사실은 실명 공격이 잘 안 쓰는 스킬이기 때문에 어, 이거는 체감이 조금 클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 다음 세인트의 천상의 날개는 모든 데미지가 십 퍼센트나 증가하게 되었고요. 어, 사실 이제 더 좋은 것 같았으면 지속시간이 늘어나는 개념으로 했으면 더 좋지 않았을까 생각이 드는데 어, 지금은 순간적인 데미지가 더 올라가게 되었습니다. 팔라딘이 스킬 이펙트가 변경이 되고요. 스킬 피해가 좀 더 더 좋아지게 됩니다. 이게 곱하기 십을 해버리면 되기 때문에 지속 피해가 칠백 퍼센트 상당히 세지게 되고요. 거기다가 피해 일 회당 그러면 총 열 번이겠죠. 총 열 번 동안 기절 확률 십 퍼센트로 들어가기 때문에 언제 또 기절이 들어갈지 모르는 그런 스킬이 되어버렸습니다. 사실 팔라딘을 하시는 분들이 전부 다 세인트로 넘어가시는 경우가 많았었는데 아마도 희소식인, 어, 그런 내용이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지금 여기서 볼 수 있는 거는 다크 위저드와, 어, 버서커가 빠진 상태입니다. 그래서, 어, 그러한 점을 유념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버서커 디펜더 그리고 아크메이지 다크 위저드 세인트까지 해가지고 스킬 버프 효과가 추가가 되고요. 버서커는 상태 이상 저항, 그리고 디펜더는 이제 상태 이상 저항이 이 퍼센트, 강화시 영 점 오 퍼센트, 다크메이지와 다크 위저드가 피브이피적으로 조금 더, 더 강력해지는 상황입니다. 어, 또 이제 퍼뎀으로 따지게 되면 아크메이지가 정말 좋긴 하거든요. 그 다음에 세인트가 조금 더 더 버틸 수 있게 치명타 저항이라는 이런 수치를 주어지게 되었습니다. 해당하는 스킬 같은 경우에는 전부 다 희귀 스킬이고요. 그 다음에 어쌔신이 문제가 뭐냐면 인장의 유지가 좀 힘들다라는 게 있었는데 초기화 시간이 조금 더 늘어난 상황이고요. 여기까지만 봤을 때, 어, 좀 변화점이 많다라는 생각을 하고요. 왜냐하면 직업적인 밸런스가 정말 또, 어, 중요한 점이지 않겠습니까? 그 다음에는 이제 해킹 관련해서 이슈가 많았었는데 이 부분의 보호를 위해서 이 차 비밀번호가 추가가 되었습니다. 어, 본인의 인증 카톡을 해가지고 예, 인증번호가 발송이 되고요. 그 다음에 완료를 하게 되면 이 차 비밀번호를 설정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 차 비밀번호를 설정하시게 되면 방어력이 일이 올라가기 때문에 다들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또 해킹 이슈가 빠르게 또 이 부분을 통해서 해소가 되면 좋을 것 같네요. 그 다음에 브루탈 학살자 시스템 개선이 이제 기준이 완화가 됩니다. 지금 레벨이 올라가게 되면 레벨이 올라가게 되면 브루탈을 풀 수 있는 장소가 한정적이게 되거든요. 그게 이제 완화가 되고, 어, 학살자에 대한 몬스터 처치 수량의 기준이 완화가 됩니다. 왜냐면 이제 학살자를 유도를 하는 경우가 좀 많았었거든요. 그러한 경우에 해당이 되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점수 기준이 변경이 돼서 조금 더 이제, 어, 많은 피브이피를 해야지만 달성이 될 것 같고요. 네, 그 다음에는 이제 일부 콘텐츠에 대한 전투의 증표가 변경이 되고, 이러한 부분 같은 경우에는 밑에 또 나와 있는 부분에서 다시 한번 이 왜 변화를 하게 되었는지 보여주게 됩니다. 유물 시스템이 여러분들이 이제 많이 불편하셨을 텐데, 어, 유물 아이템을 조금 더 구분할 수 있도록, 어, 개선이 되고, 그 다음에 필터 설정이 추가가 돼가지고 설정한 조건의 아이템 등장 시 자동으로 선택이 되게, 어, 저희가 이제 말을 했던 우리가 즐겨찾기 해놨던 것을 바로바로 이제 조금 볼 수 있게 해주면 좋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을 했었는데, 어, 필터 설정을 통해 가지고 내가 원하는 거 자동 선택, 여기까지도 진행이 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편안하게 어, 바뀌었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다음으로는 이제 공중탈 것이 이제 빠른 하강이 어, 바뀌게 되었고요. 어, 왜냐하면 이제 높은 데서 떨어지게 되면 이제 점프를 해서 이제 낙사를 하는 경우도 있었는데 이제는 빠르게 하강을 할 수 있게 되었고, 공중탈 것 등급에 따라 가지고 좀 더 빠르게 날아갈 수 있다고 하네요. 다음으로는 월드던전 결투장 유물 소환. 여기서 보실 거는 이제 결투장이죠. 결투장이 이제 사람들이 많이 안 하니까 조금 노시라고 어, 이러한 보상도 좀 주어준다라고 하면서 업적이 추가되는데 어느 걸 줄지가 조금 궁금하긴 하네요. 그리고 아까 전에 말씀드렸던 전투의 증표의 획득의 변화 자체가 어, 이게 생겨서 또 그렇습니다. 각 직업별 영웅등급 스킬 강화서, 어, 잠긴 유물 상자 요렇게 살 수가 있게 되었는데, 기존에 지금 희귀 스킬 강화서도 좀 사기가 쉽지가 않아 가지고 꾸준한 참여를 하셔야지만 전투의 증표를 확보를 할 수 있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이 중에서도 좀 눈여겨볼 게 뭐냐면 회복 스킬 사용 시 몬스터에게 힐 이펙트가 출력되는 현상이 수정이 됩니다. 실질적으로 적용이 된 게 아니었다. 어, 이펙트만 출력이 되는 거기 때문에 이 해당 부분을 수정을 합니다. 드디어 이제, 어, 회복 스킬에 대한 부분이 지금 수정이 되고 있습니다. 어, 기타 개선 사항이 나와 있고요. 어, 좀 특이하고 재미있는 게 뭐냐면 캐시 샵에 다이아로 구매하는 황금각인 도장의 위치가 변경이 됩니다. 이게 왜 나왔냐면 어, 하시는 분들이 일반 상품에서 순간적으로 어, 여기서 골드로 샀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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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면서 이걸 눌러가지고 max로 해서 눌러버리는 케이스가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러한 부분이 이제 실수하지 마시라고 어, 패치가 되는 것 같습니다. 신규 이벤트 진행, 월드던전 업데이트 기념 미션, 그 다음 출석, 월드던전 응원 티켓 교환 이벤트라고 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어, 그 다음에는 이제 패키지 관련해가지고 탈 것이 새롭게 나오게 돼가지고 탈 것에 대한 부분들이 많이 나오게 되었고, 종합성장 패키지, 어, 뭔가 이제 기본적인 패키지가 나오고 있는데, 어, 이런 게 얼마일지도 궁금하고요. 이런 거는 뭔가 신섭에 대한 게 나오나 아니면 준비를 하고 있나, 어, 신섭에 대한 관심도 조금 있는 상황이라서 어, 이러한 부분을 좀 저격을 하는가라는 생각을 하는데, 아직까지는 이제 신규 서버에 대한 내용은 없는 상황입니다. 어, 해서 요렇게 한번 이제 업데이트 내용들을 한번 살펴봤는데, 의외로 이제 직업에 대한 밸런스 조정이 한번 일어난 상황이라서 어, 아마도 어떠한 직업이 떡상이 되는지는 한번 봐야 될 것 같은데, 어, 기존에 이제 월드 던전만의 내용이 아니라 밸런스 조정이 있다는 것까지 포함이 된 업데이트 소식이었습니다.